이걸 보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에어팟을 말씀하시더라고. 귀에 뭐 달팽이가 있다는 둥, 콩나물이 자란다는 둥 해서 공개합니다. 따라, 에어팟입니다. 좋아요. 유튜버 감성으로 객관적인 사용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걸 뭐라고 하던데, build quality. You know? Build quality가 굉장히 훌륭합니다. 역시 애플답게 그립감도 딱 이렇게 주먹에 한 주먹에 들어가는 정도. 오, 떨어뜨릴 뻔했잖아 지금. 많은 분들이 처음에 놀리시고 희화화했던 것처럼 치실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. 정말 치실 같아요. 그 치실 스티커만 붙이면 딱이야. 자 하면 하고 바로 <laughs> 열어서 바로 이렇게 할 정도로 그 정도의 느낌이 나지만 막상 만져보면 엄청 고급스럽고 촉감도 좋고, 에어팟 디자인의 특징은 저기가 없어. 절충이 없어. 거리에서 보면 <laughs> 거리 저쪽에 뭐 길 건너에 계셔도 에어팟! <laughs> 나 에어팟 샀다! <laughs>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 같은, 에어팟! 아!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. 무서워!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미래인간 누구야? <laughs> 미래인간 누구야? 여러분, <laughs> 미래인간이라뇨. 지금 파는 제품이에요. <laughs> 아, 눈물이 나네. 미래인간이 뭐야? 미래인간이 지금 <laughs> 파는 제품을 지금 사는 사람이, 지금 현재를 사는 내가 꼈을 뿐인데 미래인간이라뇨. <laughs> 그냥 현재 인간이죠. 봐봐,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짜잔. 전진 배치. <laughs> 이거 반대로 끼우면 좌우를 반대로 끼우면 위로 끼울 수 있다는 지금 최신식 정보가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너 일로 와. <laughs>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뭐예요? 어? 당충전 미래인간이라니. <laughs> 촉촉한 미래인간. 총미. 그래, 이거 미래의 신앤물이다. 미래물이다, 미래물. 저걸로 다 과학으로 이렇게 다 합성해가지고 만든 물이다.
과거 인간. <laughs> 과거 인간이라뇨. 그러게 갑자기 너무 <laughs> 갑자기 옛날 스타일이 됐네. 과거와 현재의 공존, 미래 인간의 상징. 저는 이런 케이스를 꼈어요. 왜냐면 너무 하얗고 진짜 치질 같아서 너무 안 예뻐가지고. 사실은 예쁘죠? 나름 가죽 느낌이에요. 이거 어제 내가 예쁘지 않냐면서 이렇게 자랑하면서 보여줬는데 사람들이 맥반석 계란 같다고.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이걸 맥반석이라니. 가죽 만지면 만질수록 더욱더 그 가죽의 질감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. 이게 어디 지금 되게 계란 같네? 야, 지금 정말 맛있게 보이네 이거. <laughs> 메가톤 봐. 메가톤 봐. 아니라니까. 에어팟. 계란 깠다니. 계란을 이걸 까서 이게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. 에어팟을 끼고 <laughs> 길을 가다 보면 낀 분을 만나게 되잖아요. 마치 며칠 전에 산 옷을 입고 나갔는데 똑같은 옷을 길에서 만났을 때 똑같은 옷이다. 그 충격의 10배. 10배. <laughs> 같이 횡단보도 같은 데 기다릴 때 옆 사람도 같이 에어팟을 끼고 있으면 아, 뺄까? <laughs> 막 이런 생각 들어요. 오늘 진짜 내가 길거리에서 에어팟을 끼는데 망설여지더라고. 그리고 저한테 막 DM으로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 길에서 에어팟 낀 사람 볼 때마다 혼자 <laughs> 막 이랬다고. 아, 어제 너무 방송이 너무 지나쳤어요. 한편으로는 저의 뮤지션으로서의 어떤 감성들이 너무 괴멸될까봐. 지금 근데 왜 드라마 첫 회는 자극적인 것들, 장면들로 사람들을 모으잖아요. 그런 과정입니다. 이런 어설픈 모습, 미래인간 뭐 이런 거 다 지금 <laughs> 미끼예요, 미끼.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채널에 계시면 멤버들이 여기 오면 같이 뭐 작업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.
1, 2, 3. 기억 속의 조각들이 흐트러진 채 투명한 나의 잔을 가득 채워버려. 반짝이는 물결은 내 몫을 적시고 눈물은 먼지처럼 하늘로 가.